송월동 동화마을 주차장 신설을 이유로 31일 오전 기습 철거된 애경사 건물은 세 개의 붉은 벽돌조 건축물입니다. 이 건축물은 1954년 애경그룹 창업주인 고 채몽인 회장이 애경사를 인수해 애경유지공업을 설립해 비누를 만들었고 1962년 서울 영등포로 이전하기 전까지 비누 생산을 해왔던 곳으로 역사적 보존 가치가 높은 건물입니다.
구에서 나오신 분이라는데 우리가 이야기하니까 아, 나한테 왜 그래 이러면 그냥 무책임한 거죠. 당신은 구에 근무하는 공무원 아닙니까?
사람이 살아가는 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오늘이 중요하고 내일도 중요하겠지만은 오늘이 있고 내일이 있으려면은 어제가 있어야 됩니다. 100년이라는 그 오랜 시간을 하루아침에 이렇게 부숴버리는 걸 보니까 참 참담합니다. 참담합니다.
참담하죠. 뭐 지금 누구 하나 지금 뭐 지금 책임 있는 분들이 나와서 이걸 제지하거나 뭐 어쨌든 중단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지금 없고, 뭐 구청장을 어떻게 좀 설득시키든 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이 없다는 거죠 지금. 지금 뭐 어떤 그냥 멀쩡히 지금 그냥 쳐다만 봐야 되는 지금 절박한 안타까운
시민단체들은 중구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중구의 자산일 뿐만 아니라 인천시민 전체의 소중한 역사 문화유산인 근대 건축물을 당장의 필요에 의해 철거하는 만행은 중단돼야 한다고 규탄하며 대책을 논의하는 긴급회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동성명으로 애경사 건물의 보존 필요성을 제기했음에도 불구하고 31일 어제 아침에 중구청이 기습 철거했는데요. 근대 산업유산 애경사를 기습 파괴한 중구청은 각성하라!
역사를 잊은 민족에겐 미래도 없다고 했습니다. 오래돼서 낡은 것이 아니라 시간의 역사 속에 깃든 그 가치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시청자 기자 문경숙입니다.